네, 지금 Raksasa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재료를 보면 여기 몸 만드는 클레이랑 얼굴 만드는 클레이, 팔 만드는 클레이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는 입 만들 거, 여기 입술 만들 빨간색 클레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검정색 클레이로 뿔 만들고 머리를 만들 거예요. 자, 친구들 이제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필요한 거 목공풀이랑 이제 마무리 작업할 때 쓸 보드판이랑 구 모양의 뚜껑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해 볼게요. 얼굴을 먼저 만들 거예요. 그럼 얼굴 모양 클레이, 얼굴 클레이 쓰는 클레이를 뜯어 볼게요. 이거를 뜯어서 자, 많이 끈적끈적거릴 거예요. 네, 손으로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손가락으로 얼굴 형태를 잡아줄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세워서 이렇게 눌러주면 눈 들어갈 부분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만져주면 얼굴 모양이 이렇게 생겨요. 그런 다음에 자, 코 만들기 할게요. 코 만들기 할 때 쓸 클레이를 따로 안 뜯었네. 코 만들 때는 여기 보면 만들기 순서지에 보면 코 만드는 순서가 여기 있어요. 여기 보면 작은 물방울이랑 여기 작은 동그라미 보이죠? 여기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코 모양이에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방울 모양을 만들 거예요. 물방울 모양을 이렇게 보이시나요? 만들어서 이렇게 놓고 도안에다 붙여보면 코 모양 만들기가 더 쉬워요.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조금씩 떼어서 친구들 작게 만들기 어렵지만 조금 작게 만들어 주세요. 여기 보세요. 보이죠? 동그라미 두 개 양쪽에 붙일 거예요. 여기 자, 들어서 보여줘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코 모양이 나왔어요. 이거를 얼굴에다가 만들어 놓은 얼굴에다가 붙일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이건 아직 덜 굳었어요. 여기 만들어 놓은 걸로 붙일게요. 보세요. 여기 얼굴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붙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흰색 클레이로 눈을 만들어 볼게요. 눈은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둥글게 이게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눌러서 반을 자를 거예요. 가위로 잘라도 되고 칼로 잘라도 돼요. 이거를 반 잘라서 양쪽으로 눈을 붙일 거예요. 있으면 여기 있네. 가위를 안 갖고 와서 <laughs> 어떡해. 일단 반달 모양으로 만들게요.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된 거를 안 보이시죠? 이렇게 된 거를 반으로 잘라서 눈을 붙일게요. 여기 위치, 그림 위치를 보고 양쪽으로 하나 붙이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 눈 두 개가 붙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눈썹 있죠? 눈썹. 눈썹을 만들어서 붙일게요. 눈썹은 검은색. 눈썹을 만들 때는 손바닥에다 놓고 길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안 길어도 되니까 이렇게 밀어서 S자 모양처럼 붙이면 되는데, 여기 보면 얼굴에다가 그냥 이렇게 따라서 붙여줘도 돼요. 눈 모양 따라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잘라주시면 돼요. 양쪽으로.
눈썹이 붙였죠? 그 다음에 입 만들기를 할 거예요. 입 만들기 할 때는 흰색 클레이를 먼저 입 모양을 만들 거예요. 도안에 있는 모양처럼 만들 때는 클레이를 둥글게 해서 길게 늘려주면 돼요. 손가락 하나를 세워서 이렇게 강낭콩 모양 만들듯이 보이나요? 이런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서 손으로 눌러주면 돼요. 납작하게 누를게요. 이렇게. 그럼 웃는 표정처럼 이렇게 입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입 크기는 도안에 있는 크기대로 맞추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도안, 여기 모양의 크기대로 이렇게 맞춰서 붙여보면 크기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빨간색은 길게 늘려서 만들 거예요. 길게 바닥에 놓고 해볼게요. 쭉쭉쭉쭉 늘려주세요. 가늘게 이렇게 길어진 빨간색 보이죠? 이걸로 입술을 만들 건데 이 흰색 클레이 위를 주위를 둘러가면서 붙이면 돼요. 시작해서 이렇게 둘러주세요. 이렇게. 친구들 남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선생님은 딱 맞게 됐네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입술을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입에다가 이렇게. 그런 다음에 손으로 쭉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이제 남은 부분은 뿔이랑, 여기 뿔 보이죠? 뿔 보이죠? 뿔이랑 여기 귀 만들 거예요. 뿔이랑 귀 만들 거예요. 뿔은 검은색 클레이로 두 개 만들 거예요. 이것도 물방울 모양 만들어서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일단 같은 크기 양을 덜어서 두 개를 만들 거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뿔 모양처럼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뾰족하게 보이시죠? 다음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아, 선생님이 하나 빼먹었네요. 눈동자를 빼먹었네요. 검은색. 근데 검은색 눈동자를 동그랗게 작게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조금씩 조금 떼어서 붙이세요. 나중에 누르면 커져요. 이렇게. 다음 나머지 이제 귀를 만들 거예요. 귀. 몸에 있는 클레이, 몸 클레이. 그래서 귀를 두 개 만들 거니까 얘도 2등분 해서 두 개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도 물방울 모양처럼 만들 거예요. 물방울 모양 만들어서 뾰족하게, 뭉뚱한 거 말고 뾰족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나뭇잎처럼 두 개 만들 거예요. 두 개. 이거를 붙일 거예요. 귀가 될 부분 붙여주고 얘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얼굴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몸통 부분 만들 건데요. 몸통 부분 클레이를 뜯어서 넣을게요. 얘는 큰 물방울 만들 거예요. 큰 물방울. 동글동글하게 해서 손 V 모양을 해줄게요. V로 이렇게 위에는 좀 뾰족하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매만져 주시면 약간 배가 나와야 돼요. Raksasa가 배가 나왔더라고요. 배 나오게 해서 이제 얼굴이랑 몸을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다음에 얘가 얼굴이 무거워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팔을 만들기 할게요. 팔 만들기 클레이 있죠, 여기? 요걸로 뜯어서 일부러 소분해서 넣어놨어요. 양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서 얘도 팔이 두 개니까 2등분 할게요. 그래서 얘는 또 강낭콩 모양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게요. 그래서 이렇게 손 만들어질 부분에는 한번 눌러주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게요. 몸에다. 이렇게 양쪽 다 붙이면 돼요. 붙여놓고 가위질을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은 가위로. 이런 식으로 잘라서 양쪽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선생님이 미리 여기 팔 모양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붙여줄게요. 그리고 얘가 머리카락이 뒤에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이 머리카락 만들기 할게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납작하게 펴주세요. 이 머리가 길어서 늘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쭉쭉 늘려볼게요. 이렇게 늘려놨으면 또 머리카락이 이거처럼 이렇게 모양을 한번 내줄게요. 가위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자, 안 잘릴 뻔해가지고 이렇게 다 잘라서 짠, 보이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 머리에다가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머리카락까지 완성됐어요. 그런데 얘 머리가 이렇게 곰보 모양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면 보이죠? 이거는 이렇게 이쑤시개랑 <laughs> 갖고 왔는데도 재료를 다 안 챙겨. 여기를 이쑤시개로 이렇게 콕콕 찍어주면 이렇게 뾰족한 걸로 콕, 콕 찍어서 모양을 내주면 돼요. 이렇게 보이나요? 뾰족한 걸로 콕 찍어서. 자, 그러면 Raksasa 완성됐는데 여기 보면 판이 있어요. 보드판. 여기다가 목공풀로 붙여서 완성할게요. 그러면 뒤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붙이고 얘도 붙여볼게요. 이렇게 에다가 뚜껑을 덮을게요. 이렇게 우리 Raksasa 완성됐어요. 친구들 같이 만들게 해주느라 고마웠고 재밌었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